옛날 용은 신화와 힘의 상징이었습니다. 오늘날 새로운 용이 탄생합니다. 불이 아닌 탄소 복합 재료와 소리 없는 엔진으로 만들어진 용입니다. B2 스피릿, 보이지 않는 하늘의 유령. 조용하고 강력한 이 존재는 전설이 다시 태어난 모습입니다. B2를 본다는 것은 다른 세상의 것을 목격하는 것입니다. 꼬리도 동체도 없이 그저 거대한 검은 날개뿐입니다. 크기는 축구장과 맞먹지만 소리 없는 우아함으로 움직입니다. 모든 곡선은 스텔스를 위해 설계되어 이 거대한 존재가 새처럼 작게 보이거나 완전히 사라집니다. B2는 별을 배경으로 한 그림자이자 비행 중인 전설입니다. 이것이 보이지 않는 것의 예술입니다. 1999년 발칸 반도 전쟁, 연합군 작전이 시작되고 B2 스피릿이 처음으로 전투에 투입됩니다. 미주리 화이트맨 기지에서 30시간 임무를 준비하는 승무원들, B2는 어둠 속으로 이륙합니다. 대서양을 건너며 공중급유, 긴장감 속에 유럽으로 접근합니다. 적 레이더와 미사일을 피해 B2는 유령처럼 임무를 수행합니다. 신화가 현실이 된 순간 B2 하늘의 전설이 시작됩니다. 세르비아 상공의 밤, 조종석의 녹색 불빛만이 빛납니다. B2는 적대적인 영토 깊숙이 레이더 밸리 사이를 누비며 사각지대를 이용합니다. 목표 좌표가 고정되고 무기창문이 열립니다. 폭탄은 소리 없이 떨어져 아래 목표물로 보이지 않게 낙하합니다. 무기창 문이 닫히고 B2는 밤속으로 사라집니다. 적은 그것이 오는 것을 전혀 보지 못했습니다. B2는 유령, 속삭이는 죽음입니다. B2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움직이는 신화입니다. 2001년 10월 세상은 변했습니다. 9.11 테러 이후 미국은 아프가니스탄을 표적으로 삼습니다. B2는 역사상 가장 긴 폭격 임무 중 하나에 투입됩니다. 미주리에서 아프가니스탄까지 40시간 이상 비행하며 조종사들은 피로와 싸웁니다.
B2는 조용히 정밀하게 임무를 완수합니다. 그 신화는 이제 역사가 되었습니다. B2의 전설은 중동 사막에서 계속 커집니다. 이라크, 리비아, 시리아, 스피릿은 다시 출격합니다. 미국에서 이륙해 대륙을 가로질러 목표를 타격합니다. 전진 기지 없이 본국에서 힘을 투사하죠. 언제 어디서든 공격하고 사라질 수 있는 기계. B2는 장거리 사냥꾼, 전설입니다. 스피릿의 그림자는 전 세계에 드리워집니다. B2의 존재만으로도 강력한 억지력입니다. 스피릿은 궁극의 수호자이며 미국 전략 방어의 초석입니다. 화이트맨 공군기지에서 B2와 승무원들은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B2는 스텔스 철학의 정점이자 밤에 보이지 않는 수호자입니다. B2 스피릿은 단순한 비행기가 아닙니다. 인간 독창성이 극한으로 밀어붙여진 상징입니다. 냉전의 긴장 속에서 태어나 21세기 분쟁에서 성숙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비밀, 막대한 비용, 그리고 부인할 수 없는 능력에 관한 것입니다. B2는 가장 까다로운 임무를 유령 같은 효율성으로 수행했습니다. 그 유산은 코소보, 아프가니스탄, 이라크, 리비아 상공에 쓰여 있습니다. 정밀함, 힘, 전 세계적인 도달 범위, 이것들이 스피릿을 정의합니다. B2는 공중 전력이 사용되고 인식되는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단 21대만이 제작되었으며 각각은 그 시대의 귀중한 유물입니다. 야, 그 희과에서 망선다 깁시 워스치쿠신 진바이 가멀 버들레랄 더한번더뭐 몬시지입니다. 현대시대의 어둠의 기사들, 전설은 지속됩니다. 비밀리에 만들어져 보이지 않게 비행하는 현대용, 그 비행 기록은 인내와 용기에 대한 서사시입니다. B2의 그림자는 항공 역사에 길게 드리워집니다. 그것이 나는 한 하늘의 속삭임이자 미래의 메아리로 남을 것입니다. 스피릿은 그 시대의 전설입니다. 현대 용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